거포 유망주이자 강견의 외야수, 경북고 김윤동을 평가할 때 빠지지 않는 단어들이었습니다. 2012 신인 드래프트 4라운드에서 기아 타이거즈의 지명을 받은 그는 프로 입단 직후 큰 난관을 겪게 되는데요. 변화구 대처에 대한 약점과 아쉬운 수비 능력으로 타자로서의 가능성은 점차 희미해졌죠. 이대로는 야구를 오래 하기 힘들 거라 판단한 김윤동은 입단 첫 해에 조규제 코치의 추천을 받아 투수로 포지션을 전향하게 됩니다. 이듬해인 2013 시즌부터 본격적으로 투수로 마운드에 오르게 된 그는 2군에서 빼어난 성적을 기록하며 가능성을 보여주는데요. 구속이 140km대 중반까지 나오며 자신이 왜 강견이었는지를 보여줬고 퓨처스 올스타전에 출전해 우수 투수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7월 23일 마침내 1군 첫 등판을 가진 김윤동. 하지만 아웃카운트를 하나도 잡지 못한 채 3피안타 2실점을 기록하며 프로의 높은 벽을 실감해야 했죠. 그는 빠르게 군 문제부터 해결하자고 결심합니다. 2013 시즌 종료 후 상무에 합격하며 군복무를 마쳤고 2016년을 향한 준비에 돌입하죠. 1군에 합류해 등판을 이어나가며 자신의 가능성을 보여주고자 했던 그는 4월 옆구리 근육 파열로 이탈하게 되었고 7월이 되어 복귀하게 되는데요. 최고 150km에 달하는 속구를 뿌리며 건재함을 보였고 8월 3일에는 데뷔 첫 선발 등판까지 이뤄내죠. 3과 3분의 2이닝 1실점으로 나쁘지 않은 피칭 내용을 보였지만 제구가 흔들리며 불안한 모습도 노출했습니다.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총 31경기 53이닝을 소화했고 시즌 종료 후 기아의 5선발 후보로도 거론됩니다. 2017년 첫 선발 등판에 3이닝 4실점을 기록하며 아쉬웠던 그는 이후 줄곧 불펜으로 등장하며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보직을 가리지 않으며 적게는 아웃카운트 하나에서 많게는 4이닝 이상을 소화해 주었죠. 5월 들어 김윤동의 등판 횟수는 점차 늘어납니다. 주 4회 등판에 한 경기 투구수 54개, 2이닝 이상의 피칭을 가져가면서도 2점대의 평균 자책점을 유지했죠. 5월에 이어 6월에도 3연투로 혹사를 당한 그는 마무리 역할까지 수행하며 3연속 세이브를 올리기도 합니다. 팀을 위해 헌신하고 있었던 그였지만 6월 NC전과 7월 SK전 1이닝 5실점 경기를 두 차례나 하며 평균 자책점이 폭등했고 볼넷도 극도로 늘어나게 됩니다. 점차 지쳐가고 있었지만 그의 등판 횟수는 줄어들지 않았고 후반기 들어 흔들리는 경기가 많아지는데요. 9월 들어 휴식일 포함 5연투까지 소화한 김윤동은 최종 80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정규 시즌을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팀이 정규리그 1위를 차지하며 맞이하게 된 한국 시리즈 4차전 위기 상황에 등판해 1과 3분의 1이닝 무실점, 5차전 1점 차로 쫓긴 8회 무사 1루에서 민병헌, 오재원, 박건우를 3자 범퇴 처리하며 두산의 분위기를 완전히 꺾어버립니다.
시즌 중에는 또 홈런도 하나 있거든요.
그렇죠. 네네.
예, 김윤동은 확실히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에요.
네. 2-2 헛스윙! 삼진입니다.
전반기 좋았을 때의 구위를 보여주며 관리만 받는다면 엄청난 구위를 뿜어낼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죠.
예, 회전이 좋아요.
그렇죠. 바깥쪽 스트라이크입니다. 잡아내는군요. 투아웃 됐습니다. 자, 우측. 자, 우익수 따라갑니다. 우익수가 파울 지역에서 잡았습니다.
활약을 인정받아 APBC 한국 대표팀에 발탁되었던 김윤동은 2018년에도 꾸준히 마운드에 출석 도장을 찍어야 했습니다. 두산전 1이닝 4실점을 제외하곤 크게 흔들리는 경기가 없었고 5월까지 2점대 평균 자책점을 유지했죠. 하지만 잘 던지니 돌아오는 건 또 혹사였습니다. 6월 들어 그는 불펜 투수로 한 주에만 129 이상을 던졌고 그럼에도 그는 온 힘을 다해 투구하며 제 몫을 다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8월 한계에 부딪힙니다. 구위가 떨어지는 모습이 보였음에도 김기태 감독은 그를 꾸준히 마운드에 올렸고 손에 통증을 호소했던 경기에서도 그는 교체되지 않고 멀티이닝을 소화했습니다. 후반기부터 급격히 흔들린 김윤동은 포스트 시즌 와일드카드전에 나서 결정적인 홈런을 허용하며 다소 아쉽게 시즌을 마감합니다. 지난해보다 많은 82와 3분의 2이닝을 던지며 헌신했던 그를 기아 팬들은 비난할 수 없었습니다. 2019 시즌을 앞두고 마무리 투수로 낙점받은 김윤동. 그동안의 경험으로 쌓은 레퍼토리로 타자들을 요리하며 4월 중순까지 기대 이상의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죠. 그러던 4월 18일 롯데전 9회 말 위기 상황에서 올라온 그는 투구 직후 어깨를 붙잡고 주저앉았고 이후 1군 엔트리에서 말소되는데요. 대흉근 미세 손상 진단을 받고 이후 재검진에서 관절와순 부분 손상이 추가로 발견되며 수술대에 오르게 됩니다. 2020년에도 돌아오지 못하게 된 그는 2021년을 지나 2022 시즌을 앞두고 육성선수 신분이 되었고 2월자로 자유계약 신분으로 풀리게 되는데요. 이미 반복되는 어깨 통증과 재활로 힘들었던 그는 결국 마운드를 떠나기로 마음먹습니다. 한창 전성기를 구가해야 할 만 28세의 선수는 그렇게 떠나갔고 새로운 인생을 향해 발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물론 그가 압도적으로 상대를 찍어 눌렀던 투수는 아니었습니다. 제구가 불안해 볼넷도 많았고 팬들의 마음을 졸이게 하며 아슬아슬한 피칭을 이어가기도 했죠. 하지만 분명했던 건 그의 오른팔은 기아를 위해 회전하고 있었다는 사실이었고 혹사를 견디며 팀 우승의 중요한 퍼즐이 되어주었습니다. 기아 감독 및 코칭 스태프들이 그를 좀 더 체계적으로 관리해주지 못했던 부분이 너무도 아쉽고 또 마음이 아픕니다. 짧았지만 강렬했던 김윤동의 프로 인생은 기아 팬들의 마음속에 영원토록 기억될 것입니다.